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디오라마TV의 박스오픈, 어, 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아카데미에서 나온 어, 여기 SHERMAN 점보전차 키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일단 아카데미에서 나온 SHERMAN 시리즈가 몇 가지 있어요. 그동안 나온 게 몇 가지 있고, 뭐 나름 품질도 준수한 그런 키트인데요. 그런데 요거는 그러면은 그 키트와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? 그럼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요거는 아예 그 완전히 그 별도로 이제 그 일본의 아스카라는 회사의 SHERMAN 전차 키트를 재포장해서 판매하는 그런 일종의 한정판 키트죠. 이게 계속 나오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요 발매를 앞두고 어 저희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그 엠포, 엠사 SHERMAN 전차, 이게 어떤 전차냐? 뭐 물론 플라모델 매니아들이야 뭐 너무나 잘 아실 거고, 뭐 전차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전차지만, 일단 뭐 일반적인 분들을 위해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, 그 엠사 SHERMAN 전차는 천구백사십이 년 중반에 일단 등장을 해서요, 이 차 대전이 끝날 때까지 계속 사용이 됐어요. 근데 무려 오만 대가 생산이 됐습니다, 대전에서. 그리고 어, 변형 모델들도 굉장히 많고요. 근데 워낙 이제 많이 생산되었고, 결국은 물론 뭐 독일 전차보다 뭐 세냐, 뭐 독일 전차보다 뭐 어떠냐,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논란은 있지만은, 어 일단은 이 차 대전을 승리로 이끈 전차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면에서 높이 평가를 받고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미국에서는 그 초등학생 교과서에서도 등장하는 아주 유명한 전차입니다. 그리고 어 독일군의 뭐 타이거 전차나 이런 거에 비하면은 굉장히 좀 약하긴 해도 일단 전체적인 그 공수주 밸런스가 잘 잡혀 있고, 어, 신뢰도도 높고 뭐 평균 이상의 능력을 발휘하는 전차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거를 독일 전차의 그 타이거보다 뭐 굉장히 약하다고 해서 평가절하를 할, 평가절하를 할 필요는 전혀 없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근데 요, 요번에 나온 모델은요, 여기 보시면 엠사 에이삼 이투, 이게 Cobra King인데, 이건 요 점보라 그래요. 이 SHERMAN 점보. 여긴 점보라는 말이 어, 박스에 없네요. 근데 요거는 이제 그 M four A three E two, M four A three E two를 점보라고 부르는데요. 요거는 이제 셔먼의 좀 특별한 모델입니다. 그래서 어, 요 셔먼의 방어력을 아주 획기적으로 강화한 돌격전차에 해당하는 어, 그런 모델입니다. 그래서 요 Cobra King이라는 거는 우리 그 영화 퓨리에서도 봤듯이 그냥 요 차량에 대해 붙여진 애칭인데요. 요 마크를 하고 있는 그 실물 차량의 그 애칭, 그러니까 말하자면 승무원들이 이제 자기 차에다가 이제 붙인 그런, 그런 이름이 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SHERMAN 점보 전차는 취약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방어력을 강화를 하기 위해서 이를테면 이제 그 화력 지원을 위한 돌격 전차라는 개념으로 장갑을 대폭 강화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전면 장갑이 원래는 육십삼 밀리미터 정도 됐던 것이 무려 백이 밀리미터로 늘어났고요. 그 다음에 그 앞에 이 미션 커버 같은 경우는 백사십사 밀리미터. 그 다음에 측면 장갑이 삼십팔 밀리미터였는데 그것도 장갑을 덧대서 칠십육 밀리미터로 늘어났고요. 그 다음에 포탑은 무려 백오십이 밀리미터, 포방패는 백칠십팔 밀리미터. 거의 뭐 독일군 타이거 전차보다도 더 두꺼운 장갑을 이제 두르게 된 거죠. 이렇게 장갑이 늘어난 결과 셔먼이 원래 그 오리지널이 한 삼십 톤 정도인데 비해서 약 팔 톤 이상의 장갑이 추가됐다 그래요. 약간의 무리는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행동하는데 뭐 크게 지장은 없었나 봐요. 원래 이 SHERMAN 전차 자체가 기동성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요렇게 개조된 것이 이백오십사 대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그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유명한 발지대작전에서도 맹활약을 했고, 그 천구백사십사 년 후반부터 대전이 끝날 때까지 어 아주 맹활약을 했다. 뭐 이제 그런 스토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요 키트를 살펴봐야 되는데요. 요거 이제 보시면은 여기 ASUKA 모델이라고 돼 있죠. ASUKA 모델. 그래서 요거는 아스카 모델에서 나오는 SHERMAN 전차의 그 한 그 점보 키, 점보 SHERMAN 전차 키트를 여기 재포장해서 이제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일본 거하고 완전히 똑같냐 하면 그런 것도 아니고요. 어, 물론 박스 그림도 바뀌었고, 그 다음에 요 마크가, 어, 일본 거는 여기 안 들어있어요. 다른 게 들어있고. 그래서 이제 좀 말하자면은 좀, 어, 베리에이션 키트죠. 우리 보통 말하는. 예. 자, 근데 이 아스카라는 회사를 조금 더 역사를 말씀을 드리면 아마 제 기억으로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타미야에서 금형 파트를 담당하시던 분이 이제 사직을 하고 밖으로 나오셔가지고, 나오셔가지고 물론 이제 타미야 금형 작업도 같이 하면서 그 외부에 좀 남는 시간과 인력을 이용해서 아주 쉬엄쉬엄 그래가지고 그때 퀴벨바겐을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처음에 그분을 제가 처음에 이제 보고선 어, 아, 이거 왜 빨리 작업 안 하십니까? 그랬더니 아, 그냥 시간 날 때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요만한 그 퀴벨바겐 차량을 만드는데 무려 이 년 정도의 기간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그게 이제 처음에 나온 게 그래서 베고라는 이름이었어요. 그래서 베고라는 그 회사 이름으로 퀴벨바겐이 한번 나왔었고요. 굉장히 명품이었어요. 아주 그냥 명품 중에 명품이었는데 그것이 어, 하세가와로 넘겨, 넘어갔다가 다시 이제 요즘은 드래곤으로 넘어갔어요. 금형이. 그래서 요즘 그 퀴벨바겐이 드래곤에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하세가와 베고의 그 박스 그림에 나와 있던 룩스, 룩스 전차가 그 다음 아이템으로 나오고, 자, 그러고 나서는 이제 SHERMAN 시리즈를 나오, 발매하기 시작을 했는데, 요 SHERMAN 시리즈가 처음 나온 게 이천구 년경입니다. 이천구 년경인데 지금 십 년 정도 됐는데 무려 어, 삼십 종 가까운 키트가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이제 굉장히 정밀하면서도 만들면서 굉장히 그 타미야스러운 느낌을 많이 받아요. 굉장히 좋은 키트입니다. 어, 아주 정밀하고 깔끔하고. 어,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굉장히 이 키트 좋아해요. 이 보시면은 뭐 요런 거, 요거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, 요거 이제 요건 셔먼의 초기 모델이죠. 요런 걸 비롯해서 여기 한 거의 삼십 종 가까이 나오는데 저 거의 다 갖고 있습니다. 아무튼 뭐 그렇고요. 그래서, 어, 요런 그 선입견을 우리 갖고, 어, 요 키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비닐을 다 뜯었는데요. 요 보시면 좀 자잘한 러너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셔먼이 워낙 그 형식들이 많다 보니까 그 모든 형식들을 효율적으로 이 키트로 꾸미기 위해서, 어, 메이커에서 일부러 이렇게 나눠놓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요 바퀴 부분인데요. 요 바퀴 러너를 보시면 요, 요런 스타일, 요런 스타일, 뭐 요런 스타일 있어, 있어가지고, 어, 여기 요런 것도 있고요. 그래가지고 요게 그 SHERMAN 전차의 전기 후기, 전, 전기 중기 후기 베리에이션을 모두 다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고, 여기 저 이 서스펜션도 요런 부품들이 그 초기 후기를 다 구분을 해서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차체 후부 부품이고요. 그리고 이제 차체 각 부분에 해당하는 부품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그 SHERMAN 점보 전차에 들어가는 증가장갑 부분들하고 여기 특이하게 생긴 포방패 뭐 이런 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칠십오 밀리미터 포신인데 그 아까 보셨던 칠십육 밀리미터 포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이 실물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. 칠십오 밀리미터 포신과 칠십육 밀리미터 포신 두 가지 형식이 있어요. 그리고 요 이제 이거 포탑입니다. 포탑인데 역시 이만큼이, 이만큼이 이제 증가장갑 부분이죠. 이게 sprocket도 역시 두 가지가 들어있고요. 앞에 후크나 뭐 이런 잡다한 그 작은 부품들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큐폴라는 이렇게 투명하고 투명하지 않은 두 가지가 들어있고요. 소위 말하는 캘리버 오십 기관총이죠. 지금은 뭐 에이에프브이 클럽도 그렇고 여러 군데에서 나오고 있는데 요게 나올 당시에는 정말 최고로 정밀한 기관총이었어요. 지금도 아주 참 끝내줍니다. 비닐째. 사실 뭐 이게 연결식이 왜 아니냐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이게 훨씬 만들기 쉽습니다. 폴리캡, 그 다음에 데칼.
그 다음에 여기 메탈 포신이 있어요. 메탈 포신. 이건 오리지널에 없는 부분입니다. 예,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뭐 대충 구성은 이렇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여기 제가 하나를 가져온 게 있는데요. 이 서스펜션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움직입니다. 움직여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요 안에 그 스펀지로 약간의 쿠션이 되긴 하는데 뭐 그건 거의 의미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예. 뭐 대충 뭐 내용은 이렇습니다. 자, 아카데미 SHERMAN 점보 이 키트 완성한 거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. 지금 그 박스오픈 촬영하고 나서 그 방금 나온 키트를 저희 심영보 진행자께서 빛의 속도로 만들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요 부품이 좀 많은데도 불구하고 역시 조립성이 아주 좋은 키트라서 금세 만들 수 있었습니다. 자, 요거 보시면은 그 요 일단 마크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예전에 한정판 마크로 몇 번 나온 적은 있었는데 이게 제대로 나온 게 또 처음이고요. 이게 그 이 차 대전 발지 대작전에서 그 아주 중요한 군사적 요충이었던 바스토뉴에서 그 백일 공수사, 공수사단이 거의 전멸 직전까지 몰리면서도 끝까지 그 바스토뉴를 사수해서 그 미군을 승리로 이끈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, 그 미군의 백일 공수사단을 구하러 돌격해 들어갔던 그 바로 그 SHERMAN 점보 전차입니다. 어, 이거 아주 마크가 아주 멋있는 그리고 아주 유명한 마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다른 데는 뭐 사실 뭐 워낙 단순하게 생겼으니까, 근데 실제로 조립해 보면은 부품이 상당히 많아요. 그리고 요 뒤쪽에 보시면 그 캘리버 오십 기관총을 뒤쪽에 이제 포신을, 아, 총신을 뗀 상태로 탑재를 하고 있는데, 요 탑재된 모습을 제대로 재현해낸 그 키트가 요게 유일합니다. 물론 뭐 나중에 나올 뭐 라이필드 키트나 이런 거 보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, 이게 굉장히 좀 그 우리 같은 modeler 입장에서 보면은 상당히 귀중한 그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상으로 아카데미 신제품 SHERMAN 점보전차 키트 살펴봤습니다. 요즘 그 라, 라이필드 모델이나 맥 모델에서 또 새로운 셔먼이 나온다 그래요. 그 에칭도 많이 들어가고 복잡한 키트 같은데, 물론 뭐 아주 정밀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시각이 있겠지만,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인 평균을 본다면 아직도 아스카제 SHERMAN 키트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게 좀 국내 가격이 좀 비싸긴 해요. 어, 오만 칠천 원 소매 가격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사만 팔천 원대에 판매가 될 것 같은데요. 좀 비싸긴 해도 한정판이니까 하나씩 사셔서 뭐 만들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안 만들어 보신다고 해도 소장판으로도 가치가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요. 네. 자, 그럼 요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